자, 김충식은 김문수와 함께 어떤 일을 도모했었는데요. 아마 김충식이 김문수를 그냥 알 수는 없잖아요.
예. 네네.
분명히 누군가의 소개를 받아서 김문수를 알 수 있었을 듯 싶습니다.
예, 예.
과연 누구의 소개를 받았을까?
어.
자, 박근혜 정부 당시에 DMZ 스토리전, 이스트 갤러리전이라는 것을 김충식이가 전쟁기념관에서 개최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 공동 주최자가 아래 보시는 바와 같이 경기관광공사였습니다.
아.
경기관광공사였고 여기 보시면 수익구조가 나오는데 경기관광공사의 협조를 받아가지고 저렇게 큰 금액들을 1.5억, 1억, 2.5억 뭐 이 정도씩을 받는 걸로 그렇게, 소개가 2.5억이네요.
네.
그렇게 받는 걸로.
예.
저게 2.5억인지 25억인지 모르겠어요.
2.5억이겠죠?
<laughs> 예.
25억이면 어마어마할 테고요.
그러겠죠. 설마.
네.
예. 하여튼 뭐 그렇게 받는 걸로 그렇게 수익 구조를 적기도 했었고, 이게 다 이제 김충식이가 버리고 간 그 쓰레기 더미 속에서 찾아낸 겁니다.
아, 예.
저희가 다 그 비에 젖은 거를 일일이 다 말려가지고 대리미주로 다 데렸는데 <laughs> 보시면 주체가 대표 딱 김문수 도지사라고 이름이 박혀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네네.
그리고 바로 그 문제의 석촌 호수에 있는 바로 그 최은순과 김충식이가 함께 약 50개 가까이 되는 업체를 운영했던 바로 대우레이크월드 1603호에서 경기도지사 김문수에게 계획서를 보냅니다.
아, 예. 네네.
저 계획서 안에 과연 또 무엇이 들어있을지에 대해서도 이제 하나씩 하나씩 또 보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김충식은 어떻게 해서 김문수를 알게 되었을까?
네.
궁금하죠?
그러니까요. 저렇게 큰 돈을 지원할 정도면은 이게 보통 관계가 아닌데요.
네. 네. 자, 방금 보여드렸던 이 이스트 갤러리전은 박근혜 정부 당시에 했었던 행사예요.
네네.
그때 이제 김문수가 지원을 해줬단 말이죠.
네.
그러면 김충식과 김문수는 알고 있는 사이인 거예요.
네.
그런데 그 이전에 누구로부터 소개를 받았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바로 최은순으로 추정이 됩니다.
아, 최은순이 그럼 김문수를 먼저 알고 있었던 건가요?
그렇죠. 예. 저희가 최초 공개하는 사진인데요. 사진이 좀 이렇게 비를 하도 많이 맞아서 좀 바래져 있긴 하지만 누가 보더라도 김문수고 누가 보더라도 최은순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최은순 씨가 매우 젊었을 때 사진이죠.
네네.
이제 오래전인 듯 싶습니다. 젊었을 때 당시에 김문수와 이미 알고 지내던 사이였다라는 겁니다.
아.
저희가 확인을 해보니까 경기도 여성기업인 신년 할애에서 찍은 사진으로 판명이 됐습니다.
네. 음.
김문수와 최은순은 저렇게 알고 있는 사이였고, 당시 김문수를 만나기 위해서 최은순이가 여성 기업인이라고 자신을 소개하면서 내었던 이력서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이력서를 보시겠습니다.
아, 이력서도 찾아내셨어요?
네, 미시령 대표회장, 현, 예, ESIND CEO.
아, 그 유명한 미시령 휴게소.
아, 네.
아, 예.
자기 사진까지 딱 박아서 이렇게 짠, 최은수 회장, 최은수 동문이네 저건 또. 예, 저렇게 해가지고 예, 만났던 겁니다.
아, 저 때는 젊으셨을 때네요.
젊었을 때죠, 뭐. 네.
예.
자, 오늘 공개한 이 사진 한 장만으로도 최은순과 김문수는 모를래야 모를 수 없는 사이다라는 것이 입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열린공감TV가 추정하기로는
네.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 중에서 윤석열, 김건희, 최은순, 김충식 그쪽 라인이 다루기에 되게 어렵다고 생각했던 대선 주자들 한 명 한 명씩을 그들의 캐비넷을 열어서 압박을 가했을 거예요.
날리고. 네.
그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오세훈 전 서울시장, 오세훈 시장이겠죠.
예. 네.
그 다음에 홍준표에 이르기까지 한 명 한 명을 다 이제 날려버린 거죠.
음.
그리고 자기들이 쉽게 다룰 수 있고 자신들이 정말 대통령으로 밀고 싶은 사람과 나중에 통합을 시키려고 아마 그 구상을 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네, 네. 음. 네.
자신들이 제일 다루기 쉬웠던 사람은 바로 김문수라고 생각을 했었을 겁니다.
아, 김문수가.
저 때만 해도 김문수가 아마 협조적으로 나왔을 겁니다.
음.
그리고 본인들이 이제 밀고 싶은 한덕수와 단일화를 시켜놔서 단일화 과정에서 당시 이재명 대표에 대한 2심 재판부에서 유죄가 떨어지면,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에서 반려된 사건이 떨어지면 바로 그때 지지율이 폭락할 것이고, 그때 이재명 대표에 대한 지지율이 폭락할 찬스를 노려서 김건희가 예, 짜잔 하고 등장을 해서 숟가락을 얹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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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김건희가 등장한다. 네.
이게 지금 현재 제가 그냥 상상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쪽에서 꾸몄던 플랜 B였습니다.
네. 음.
네.
아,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저는 이제 그 전까지는 한덕수를 윤석열, 김건희가 이제 세게 밀다가 김문수가 돼버려가지고 굉장히 절망하지 않았을까 했는데 김문수가 또 되자마자 윤석열이 지지한다라는 성명을 내고 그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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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요. 바로 그렇게 얘기하죠. 또 윤석열도 김문수를 지지한다고 해요.
그래서 뭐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요.
바로, 예.
예.
그게 바로 이제 그런 어떤 그들의 연결고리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예.